삼가 들어옵건대 법신은 본래 모습이 없으나 중생을 제도하시기 위해 몸을 낮추시고 진리는 본래 말이 없으나 부처님의 가르침에 의지하여 그 뜻을 드러냅니다. 부처님께서는 마치 하나의 달빛이 천 개의 강에 비치는 것 같아 중생을 마음마다 마음마다 이르십니다. 선심 있는 자에게는 이르시는 것은 온 세상에 봄이 오는 것과 같아 기도하면 모두 응답하시고 소원하면 이루어지지 않는 것이 없습니다. 오늘 주지스님과 영평사 사부 대중은 모든 존재가 고통에서 벗어나 안락에 이르길 발원하며 삼가 병법 아사리 한 분과 일단의 스님들을 모시고 법회를 엽니다.
오늘 영평사에서 천지명양 수륙 도량을 열어 온누리에 항상 계신 삼보님과 제불보살님, 오과 사양의 일체 승가를 모시고자 합니다. 삼가 거룩하신 명호를 부릅니다. 일심으로 시방에 상주하시는 일체 불보살님을 받들어 청합니다. 일심으로 시방에 상주하시는 일체 법보님을 받들어 청합니다. 일심으로 시방에 상주하시는 일체 승보님을 받들어 청합니다. 다시 생각해보니 부처님의 은혜가 우리들 마음을 두루 감싸주시고 헤아릴 수 없는 법력으로 한없는 중생을 제도하십니다. 오늘 깨끗한 공양을 마련하였으니 저희들이 마음 불쌍히 여겨 선정에서 나와 광림하소서. 머리 숙여 절하오며 삼가 글을 올립니다. 불기 이천오백육십구 년 십일월 일일 삼가 아래입니다.